안녕하세요. 성경 쉽게 읽어주는 라니입니다. 네, 여러분 저번 시간에 우리 하나님께서 팔십 먹은 모세를 부르셔서 <laughs> 네가 이제 앞으로 이집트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내어라 라고 이제 명령을 하셨어요. 근데 이제 모세가 어, 제가, 제가 뭐라고 저한테 그런 일을 시키십니까? 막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출애굽기 사 장을 읽을 건데요. 여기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서 출애굽을 할 수 있도록 크나큰 능력을 주시거든요. 음, 그 내용을 한번 읽어볼게요. 모세가 대답했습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이 내 말을 믿지 않거나 따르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만약 그들이 여호와께서는 너에게 나타나지 않으셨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모세가 대답했습니다. 제 지팡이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땅에 던져라. 모세가 지팡이를 땅에 던지자 지팡이가 뱀이 되었습니다. 모세는 뱀을 피해 달아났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손을 펴서 뱀의 꼬리를 붙잡아라. 모세는 손을 펴서 뱀의 꼬리를 붙잡았습니다. 그러자 뱀이 모세의 손에서 다시 지팡이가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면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신 여호와께서 너에게 나타났다는 것을 믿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손을 옷 안에 넣어보아라. 그래서 모세는 손을 옷 안에 넣었습니다. 모세가 다시 손을 빼어보니 손에 문둥병이 생겨서 눈처럼 하얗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손을 옷 안에 다시 넣어보아라. 그래서 모세가 다시 손을 옷 안에 넣었다가 빼어보니 손이 그 전처럼 깨끗해졌습니다. 몸의 다른 살과 똑같아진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백성들이 너를 믿지 않고 또 첫 번째 기적을 못 믿을지라도 이 두 번째 기적은 믿을 것이다. 만약 백성이 이 두 가지 기적을 다 믿지 못하거든 나일강에서 물을 퍼다가 땅에 부어보아라. 그러면 그 물이 땅 위에서 피로 변할 것이다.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께 말했습니다. 하지만 주님, 저는 말을 잘 할 줄 모릅니다. 전에도 그랬지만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시는 지금도 저는 말을 잘 할 줄 모릅니다. 저는 말을 느리게 할 뿐만 아니라 훌륭하게 말하는 법도 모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사람의 입을 만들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를 만들고 듣지 못하는 자를 만드느냐? 누가 앞을 보는 자나 앞을 보지 못하는 자를 만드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그러니 가거라. 내가 네 입과 함께하겠다. 네가 할 말을 내가 가르쳐 줄 것이다. 그러나 모세가 말했습니다. 주여, 제발 보낼 만한 능력 있는 사람을 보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화를 내면서 말씀하셨습니다. 레위 집안 사람인 네 형 아론은 말을 아주 잘하지 않느냐? 아론이 너를 만나기 위해 오고 있는 중인데 아론은 너를 만나면 기뻐할 것이다. 네가 할 말을 내가 가르쳐 줄 테니 그것을 아론에게 말해 주어라. 너희 두 사람이 무슨 말을 하고 무슨 일을 해야 할지를 내가 가르쳐 줄 것이다. 아론이 너를 대신해서 백성에게 말을 할 것이니 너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아론에게 전하여라. 그러면 아론이 너를 대신해서 그 말을 할 것이다. 네 지팡이를 가지고 가거라. 그것을 가지고 기적을 보여라. 그리하여 모세는 장인인 이드로에게 돌아가서 말했습니다. 이집트에 있는 제 백성에게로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그들이 아직 살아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이드로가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하게, 평안히 가게. 모세가 아직 미디안에 있을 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집트로 돌아가거라. 너를 죽이려 하던 사람들은 다 죽었다. 그리하여 모세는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이집트 땅으로 돌아갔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갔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집트로 돌아가서 모든 기적을 일으켜라. 내가 너에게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었다. 파라오에게 기적을 보여주어라. 하지만 그는 완고하여 백성을 보내지 않을 것이다. 나는 그의 마음을 완고한 채로 그냥 둘 것이다. 그러면 파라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나의 맏아들이다. 나는 너에게 내 아들을 보내서 나를 예배할 수 있게 하라고 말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을 보내주지 않았으므로 내가 너의 맏아들을 죽일 것이다. 자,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굉장히 여러 가지 지침을 주셨죠. 저번 시간에도 되게 여러 가지 <laughs> 말씀을 하셨고 이번에도 막 이렇게 몇 가지 기적을 보여주시면서 또 상세하게 너는 파라오에게 가서 이렇게 말해라. 막 이제 막 여러 가지 지침을 주셨어요. 그런데 모세가 어, 되게 되게 모세가 징징이네요. 생각보다 막 이렇게 상남자 같은 스타일은 아니고, 그러니까 저는 말도 잘 못하고요. 그 사람들 제 말 안 믿으면 어떡해요. 제가 어떻게 파라오에게 가서 무슨 말을 합니까? 막 이러면서 계속 막 자신감이 없이 주저주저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laughs> 나중에는 이제 좀 화를 내시면서 막 이제 그래, 네 형 아론을 내가 보낼 테니까 아론은 말 잘하니까 너는 내가 한 말을 아론에게 전달만 해. 그러면 아론이 대신 가서 말할 거야. 이제 그렇게까지 얘기를 하신 거예요. 이십사 절이에요. 모세는 이집트로 가는 도중에 쉴 곳을 찾아서 하룻밤을 묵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그곳에 나타나셔서 모세를 죽이려 하셨습니다. 그때 십보라가 차돌칼을 가지고 모세의 아들에게 할례를 베풀고 잘라낸 살을 모세의 발에 대면서 당신은 나의 피남편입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모세를 놓아주셨습니다. 십보라가 피남편이라고 말한 것은 할례 때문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인지 잘 모르겠죠? 제가 이 부분이 좀 아무리 읽어도 <laughs> 이해가 잘 안 가서 제가 좀 많이 이렇게 또 찾아봤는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막 능력도 주시고 이렇게 저렇게 하라고 막 상세하게 말씀을 다 해주셨는데 갑자기 모세가 그래서 예 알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장인어른한테 허락받고 아내랑 아들 데리고 막 이제 이집트 땅으로 가고 있는데 가는 길에 잠깐 이제 쉰 거죠. 근데 그 사이에 나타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무슨 시츄에이션인가 그래갖고 어, 이, 이거에 대해서 좀 해석이 보-, 궁금해가지고 제가 막 많이 찾아봤는데 <laughs> 이 부분이 구약성서 전공자들이 뽑는 이 성서의 가장 미스터리한 부분이라고 합니다. 말 다 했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이렇게 해석이 분분하다고 해요. 그러니까 제가 이해가 안 가는 것도 우리 여러분들이 잘 이해가 안 가는 것도 당연한 거예요. 음. 뭐 이게 모세가 할례를 받지 않아서 죽임을 당할 뻔했다고 대부분 그렇게 나와 있긴 한데 이 부분은 지난 이천 년간 어느 누구도 만족할 만한 해석을 내놓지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정확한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고 <laughs> 며느리도 모를 거고, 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이거는, 이건 진짜 중요한 얘기인데요. 제가 일단 이, 이 장의 말씀 내용을 다 읽고 나서 이따가 마지막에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은 이십칠 절 다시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광야로 나가서 모세를 맞이하여라. 아론은 나가서 하나님의 산인 시내산에서 모세를 만나 모세에게 입을 맞추었습니다. 모세는 아론에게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집트로 보내시면서 하신 말씀을 다 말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집트로 보내시면서 보여주신 기적들에 대해서도 다 말해주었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이집트로 가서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을 다 모았습니다. 아론은 그들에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을 다 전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기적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자기들을 찾아오셨다는 것과 자기들의 괴로움을 알고 계시다는 말을 듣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사 장 읽어봤는데요. 저는 이 사 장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생각이 조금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왜 하나님은 아, 자신 없어하고 막 하기 싫어하는 모세를 택하셨을까? 왜 할례도 안 받은 모세를 어, 본인이 선택을 하셔놓고 왜 갑자기 모세를 죽이려고 하셨을까?
하나님은 왜 파라오의 마음을 완고한 채로 그냥 놔두신다고 하신 걸까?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고통을 계속 지켜보셨다고 하셨는데 왜 그동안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구해주지 않으셨던 걸까? 여러 가지 궁금증들이 많이 생겼어요. 근데요, 이게 제가 아까 마지막에 말씀드린다고 했던 그 중요한 이야기가 뭐였냐면요. 우리는 어느 누구도 이 하나님의 섭리를 다 이해할 수도 없고 가늠할 수도 없고 짐작할 수도 없어요. 아무도 정확하게 하나님의 머릿속에 들어갔다 나온 사람들이 없잖아요. 다들 그냥 추측만 할 뿐 정확하게 하나님의 뜻이 뭐였다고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없어요. 왜냐면 신은 신이에요. 사람과 달라요. 우리가 아무리 머리가 좋고 아무리 과학기술이 발전하고 아무리 똑똑한 사람들이 많이 나왔다고 해도 하나님의 머릿속을 우리가 다 들여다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길은 하나님을 공부하고 연구하고 이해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믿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해의 대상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인 거죠. 믿음의 대상인 거죠. 믿음의 대상인 거죠. 그래서 뭐 성경을 읽다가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아, 그냥 뭐 하나님의 뜻이었겠거니 하고 그냥 그러려니 <laughs> 하고 이렇게 넘어가면 돼요. <laughs> 그리고 우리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정말 이해가 안 가는 상황들이 일어났을 때 아, 뭔가 하나님의 큰 그림이 어딘가에 있겠구나 라고 그냥 생각하시고 기도하시면 돼요. 저는 창세기를 읽으면서 요셉의 경우에서 그런 거를 되게 많이 느꼈거든요. 요셉이 감옥에 있을 때 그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주고 그 사람이 풀려나가면 저, 저 얘기 좀 잘해주세요 그랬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실제로 풀려났을 때 나가자마자 요셉을 바로 잊어버렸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때 나가서 파라오에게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의 이야기를 전했더라면 요셉은 아마 감옥에서 나오지도 못했을 거고요. 만약에 나왔다고 하더라도 계속 노예 생활을 했겠죠. 그렇지 않겠어요? 근데 요셉을 까맣게 잊어먹고 있다가 파라오가 이상한 꿈을 꾸고 어떤 위기에 처해 있을 때 그때 요셉이 딱 생각나가지고 요셉 이야기를 했더니 바로 그 기회를 틈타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됐잖아요. 이렇듯이 뭔가 이 사람의, 사람이 생각하는 극적인 타이밍과 하나님의 타이밍은 조금 차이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도 물론 이제 삶 속에서 그런 것들을 잘 적용해서 살아야겠지만, 음, 우리 여러분들도 어, 살면서 때로 아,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라는 의문점이 생길 때 하나님을 원망하기보다는 아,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어떤 다른 큰 계획이 있으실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예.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